네, 두 번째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슬슬 진도 조금 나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무역 실무의 큰 틀을 파악하기라고 했었으니까 큰 틀이 뭔지를 한번 보죠. 아마 무역영어로 공부하셨던 분들이라면 다 아실 내용이죠. 무역계약은 무역계약의 성립, 그리고 이행, 종료 이 세 단계로 나눠진다는 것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이게 가장 큰 틀이겠고요. 조금만 더 확장을 해보면 무역계약의 성립은 이렇게 네 가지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두 번째 단원은 이제 이렇게 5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학과에서의 그런 커리큘럼을 매트릭스로 한번 대입을 해보면요. 여기 정도들을 무역계약론이라고 보통 말을 하고요. 여기를 결제론, 운송론, 보험론, 그리고 뭐 상사중재론 종료. 여기다가 조금 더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 뭐 무역관습론 또는 뭐 국제무역규칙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가지고 여기 있는 것들만 조금 더 selection 해가지고 보기도 합니다. 예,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를 그냥 저는 10개 단원으로 구성을 했다. 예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 이게 무역실무의 전체 유니버스다라고 생각하고 공부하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리고요. 이거는 지금 외울 수 있겠다, 그죠? 무역계약은 성립, 이행, 종료 세 가지의 큰 파트로 구성이 되어서 총 10개 섹션으로 구성이 된다 정도는 뭐 지금 당장 외우는 것들도 가능해 보입니다. 무역계약의 성립이라고 하는 것들은 무역계약론, 대학교로 치환하면 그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4개 정도로 구성이 되고요. 학교 과정과의 조금 차이가 있다라면 <clears throat> 학교 과정에서는 CISG라고 하는 것들을 단원